사랑의 하나님, 생각을 돌아봅니다. 감정을 돌아봅니다. 언행을 돌아봅니다. 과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과하곤 하는 저희를 용서하소서. 걱정을 돌아봅니다. 불안을 돌아봅니다. 분노를 돌아봅니다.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러곤 하는 저희를 용서하소서. 저희만 하는 듯 착각하지 않게 하소서. 저희만 옳은 듯 고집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뜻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지나치기보다는 좀 부족하게 하소서. 무리하기보다는 좀 내려놓게 하소서. 저희의 손만 있는 것 아니니, 사람의 말만 있는 것 아니니, 부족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놓아서 오히려 은혜로 채워지게 하소서. 시간이 지나면서 얻는 게 있음을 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잃는 게 있음을 봅니다. 그것을 분별하게 하소서. 얻을 것을 얻게 하소서. 잃지 않을 것을 잃지 않게 하소서.
평화를 얻게 하소서. 믿음을 얻게 하소서. 자유를 얻게 하소서. 관용을 얻게 하소서. 웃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감사를 잃지 않게 하소서. 겸손을 잃지 않게 하소서. 자비를 잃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